여러분들 은행취업준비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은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보세요. 은행 취업이 이게 언제부턴가 은행 고시가 된 상황이에요. 뭐 많은 요소들로 이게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까지도 경쟁률이 계속해서 이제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 저는 비록 은행원은 아니었지만 제가 이제 몇천 명의 이제 은행원 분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비즈니스를 해보면서 느낀 게 정말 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공통점들과 이러한 역량들을 아, 은행원이라면 이런 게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됐고, 그거에 대한 저만의 관점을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친구들 중에 진짜 많은 좀 고민이 있을 거예요. 뭐 처음으로 은행이라는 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영업 강도가 어떠한지, 연봉이 어떠한지, 뭐 복지가 어떤지, 내가 과연 가능한지 등등 굉장히 뭐 세부적인 내용들도 궁금할 텐데, 오늘 제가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몇 가지 해드릴게요. 제가 경험하고 함께한 많은 그 은행원분들의 공통점, 그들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오늘 한 가지를 이야기해 줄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보시고 한번 그대로 해보세요. 이런 질문이 많아요. 은행원 취업 준비 어떻게 해야 돼요? 방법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기준으로 잡을 때 비전공자와 전공자 이렇게 좀 나눠서 볼 필요는 있어요. 핵심은 뭐냐면 지금 시점에서 핵심은 필기예요. 제가 봤을 때 비전공자 같은 경우에도 필기가 된다. 그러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천편일률적으로 어떠한 스펙을 어떻게 갖춰라 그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비전공자다라고 한다면 자격증도 좋고 영어 점수도 좋고 막 다 좋은데 일단은 필기가 우선이 돼야지 자소서를 쓰고 필기가 넘어가고 면접이라는 기회를 한번 잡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필기가 전혀 준비가 되지 않으면 면접 가더라도 다시 처음으로 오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이 영상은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비전공자 기준에 필기를 먼저 조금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전공자분들이라고 해서 또 필기를 무조건 다 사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이 필기의 영역은 정말 신의 영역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전공자라고 한다면 그래도 은행 필기 시험을 준비해봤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로열티를 강조해서는 그 무언가를 찾아보던, 본인이 생각하다고 하기엔 좀 부족한 자격증을 취득하던, 이거는 개인별로 조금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은행 취업을 준비한다고 한다면 뭐 내가 공기업 취준생이든 뭐 대기업을 그냥 지원했던 취준생이든 그런 거 상관하지 말자고요. 일단은 뭐에 집중을 해본다? 아, 필기 시험의 당락에 따라서 공채에서 어느 정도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연봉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아요. 이건 사실 뭐 다 다르죠. 왜냐면 또 정규직이냐 비정규직이냐에 따라 다른 거고, 그 안에서도 약간의 공기업적인 성향을 띠는 은행들과 그게 아닌 은행들, 이거에 따라 또 나눠져요. 대부분 제가 보니까 뭐 현업에서도 이제 있었고 지금 합격자들하고도 제가 가끔씩 이제 통화를 하다 보면은 평균적으로 공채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평균 한 4,000원 넘어요. 근데 많은 곳은 뭐 5,000도 넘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제가 봤는데 1년 차인데 연봉이 7,000 넘는 곳도 있더라고요. 뭐 장난이 아닌 거죠. 그래서 연봉을 따지는 건 사실 케바케다. 왜? 은행 연봉은 높다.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쓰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많은 요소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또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영업실적, 저 다 좋은데 영업실적 때문에 좀 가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영업하고 싶어서 은행 취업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사실 다 하기 싫어요. 어느 누구도 하고 싶지 않아요 할 거라고요. 그런데 그냥 남의 이야기만 듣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단 저는 그래요. 은행 취업을 만약에 생각한다고 한다면 영업을 적극적으로 할 사람만 좀 갔으면 좋겠다. 이게 왜 그런 거냐? 그런 사람들이 가도 영업장에서 버티는 게 힘들어요. 왜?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굉장히 내가 지금 뭐 갖고 있는 직무 역량으로 모든 영업들을 잘한다? 그거는 그냥 우리들만의 생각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영업을 우리가 뭐 못할 만큼 그러한 개수를 주냐? 물론 그런 지점도 있을 거고 그렇지 못한 지점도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항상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생각으로는 뭐 농협은행과 기업은행만이 영업을 별로 하지 않는다? 그건 케바케예요. 왜? 농협은행과 기업은행을 가더라도 거기에 있는 관리자분이 승진, 진급에 될 요소가 있다고 한다면 그 지점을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는 일반 시중은행보다는 강도가 약한 것은 뭐 제가 보더라도 느낀 것은 조금은 사실이나 그게 모든 전체 은행 전체 지점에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업 실적으로 내가 은행을 갈까 말까 그거를 판단하는 거는 조금 그렇다는 거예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여러분들이 은행 취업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했다면 영업을 어떻게 잘할까? 어떻게 됐던 간에 모든 영업이기 때문에 좀 적극적인 마인드로 갖고 가야지 지점에서도 살아남고 여러분의 조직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은행원의 장단점 한번 물어보는 친구도 많거든요. 이거는 제가 정말 한 2년 전에 이 영상 한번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장단점은 이렇게 존재하는데 어떠한 사람은 그거를 장점으로 보느냐, 또 어떠한 사람들은 이거를 단점으로 보느냐, 그거에 따라서 좋고 나쁘고가 결정되는 거죠. 확실한 거는 100% 모두 다 만족하는 직업은 없어요, 여러분. 장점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고 그 장점에 내가 조금 더 만족하는 직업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물어보는 게 은행 면접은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나 진짜 비전공자고 그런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다. 저 대기업이고요, 저 공기업 취준생이어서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질문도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뭐 공기업 취준생들도 이제 같이 해보고 뭐 일반 대기업 준비하는 취준생들하고 같이 해보는데 은행 면접은요, 최고 난이도의 면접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모든 기업에서 적용되는 면접의 종합체라고 보면 되죠. 이건 공채 기준으로 첫 번째 뭐 면접이 1차, 2차로 대부분 나뉘어지는데 1차는 대부분 실무진 면접이겠죠. 근데 이 면접에 직무 역량에 대한 직무 면접이 들어가 있고 PT 면접, 뭐 세일즈 면접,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토론 토의 면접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인성 면접이 들어가 있는데 결국 엄청나게 다양한 요소로서 지원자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면접의 유형들을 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공기업을 준비하든 대기업을 준비하든 이 은행 면접이 기반이 되면은 다른 어떠한 곳의 면접을 보더라도 사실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으로 갈 수 있어요. 그건 뭐냐? 면접의 유형이 다르다는 거는 그 유형에 맞춰서 모든 걸 준비하라 그 소리가 아니라 이 사람이 이러이러이러한 유형에 어떠한 식으로 적응을 하고 어떠한 식의 생각과 마인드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같이 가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종합적으로 보는 거겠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아무리 뭐 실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도 처음 보는 유형은 사람이 좀 헤맬 수가 있어요. 근데 은행 면접을 준비하게 된다면 이러한 굉장히 다양한 면접의 툴을 우리가 익히는 거기 때문에 뭐 공기업이 됐든 대기업이 됐든 나중에 가서 그쪽의 산업과 그쪽 직무에 필요한 그것만 좀 배워서 바꿔서 연습을 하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 면접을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 은행 면접에 있는 유형들을 우리가 알아간다고 한다면 모든 것들이 다 적용되기 때문에 뭐 꼭 은행에 합격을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 여러분들한테 좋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나한테 언젠간 어떠한 순간에 분명히 써먹힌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제가 본 5,000명 정도를 더 만났겠죠. 그 은행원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역량을 제가 발견한 게 뭐냐. 뭐 엄청난 역량들이 많을 거예요. 저는 주로 이제 PB분들을 만났지만, 그리고 뭐 기업금융 파트에도 뭐 친했던 분들도 있겠죠. 정말 다양했던 분들이 많아요. 어떠한 분은 세법에 엄청 강했던 분도 계실 거고, 어떠한 분은 법인 영업, 또 어떠한 분들은 정말 엄청난 영업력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이제 그분들의 공통점을 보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뽑으라고 한다면 그 어떠한 역량들도 조직적인 마인드가 없는 개인적인 역량은 그냥 묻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도 여러분들 임원 면접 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조직 안에 내 역량을 나타내는 거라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한번 보시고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은행원이 된다고 한다면 지식은 그냥 기본이에요, 기본. 지금은 그 기본인 지식이 없지만 기본인 지식이 없더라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건 여러분들이 과거에 해왔던 태도와 학습, 이러한 수용성, 어떻게 이것들을 학습적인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만약에 검증이 된다면 지식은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면서 배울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식인 기본이고 더 큰 플러스는 뭐가 돼야 된다고요? 조직적인과 동시에 거기에 플러스해서 능동적인 사고와 행동이 요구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무엇인가 꾸준히 하는 힘이 굉장히 필요해요. 왜? 꾸준하게 뭔가를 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지식적인 부분에서도 남한테 전달하는 확실성이 없을 수 있고요. 조직적으로 내가 뭔가를 끌어가고자 하는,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하는 그러한 모습도 크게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매십경을 하고 이거를 한 66일 동안만이라도 해보라고 하는 게 그 얘기예요. 이 얘기를 처음 들으신 분들이라면 위 영상 꼭 시청하시면서요, 66일 동안만 반드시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것들 제가 간단하게 지금 남겨봤는데요. 여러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요, 불가능해요. 그리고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진짜 은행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은행원으로 바꾸고 자소서를 준비하고요. 그리고 필기시험을 준비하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금융상품을 공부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들을 금융과 연결시켜서 생각하고 학습하는 그러한 습관을 들여봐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궁금사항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